세계 태권도 중심 도시로의 비상을 꿈꾸는 춘천시. 그동안 공들여왔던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에 성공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올 봄부터 계속해서 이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의암호를 끼고 있는 송암동 일대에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앞으로 국비 확보가 사업 추진의 주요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승환 기자입니다.
세계태권도연맹본부가 오는 2027년 춘천에 둥지를 틉니다. 춘천시와 강원특별자치도, 세계태권도연맹은 지난 19일 WT 본부 춘천 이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4월 춘천이 우선협상 대상 도시로 선정된 지 넉 달 만입니다. 세계태권도연맹 본부가 들어설 송암동 일대입니다. 현재 세계태권도 문화축제가 열리고 있는데 춘천시는 의암호를 바라보고 있는 이곳에 세계태권도연맹 본부를 유치해 스포츠와 관광을 연계한 미래 먹거리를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건립되는 세계태권도연맹 본부는 오는 2027년 준공을 목표로 내년부터 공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춘천시는 190억 원의 건립비 중 절반인 95억 원을 국비로 확보할 계획입니다.
전체 총사업은 190억입니다. 그래서 50% 저희가 이제 국비를 확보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고요. 지난달과 지지난달에도 계속해서 중앙정부를 방문하고 있고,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서 저희가 금년 안에 목표했던 국비 50억 확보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 중심도시 육성을 위한 향후 계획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본부 이전에 따른 경제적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춘천시의 후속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큰 틀에서 플랜이 좀 마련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WT 하나만 유치해가지고 무슨 뭐 총회를 유치를 하고 대회만 유치한다고 했을 때는 정말 태권도라고 하는 큰 산업을.
춘천시는 세계태권도연맹 본부 건물을 단순한 업무 공간이 아닌 태권도를 체험하고 알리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 의암호 주변 관광문화 자원을 연계한 스포츠 산업 육성 계획도 준비 중입니다.
세계 태권도 중심 도시 춘천의 그 비전을 다시 잘 정리하고 체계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태권도 중심 도시를 표방하고 나선 춘천시. 세계태권도연맹 본부 유치에 이어 향후 종합계획 마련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승환입니다.